안녕하세요. 저탄고지, 맨날 삼겹살만 먹으라는 거야? 이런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맛도 있고 질리지 않는 40대를 위한 저탄고지 식단 소개해드릴게요. 아침에는 코코넛 오일 넣은 방탄커피 한 잔, 그리고 스크램블 에그에 시금치 살짝 볶아서 곁들이면 속도 편하고 포만감도 최고예요. 점심엔 연어 스테이크에 올리브 오일 뿌린 채소 샐러드 어때요? 밥 대신 콜리플라워 라이스 곁들이면 색다르고 맛도 좋아요. 간식은 삶은 메추리알 4개, 방울토마토 몇 알 곁들이거나 무가당 요거트에 아몬드 슬라이스 조금 넣어 드셔보세요. 또는 크림치즈 살짝 바른 오이 슬라이스. 요 조합도 의외로 맛있어요. 배고플 때 한 입씩 먹기 좋고 무겁지도 않아서 딱이에요. 저녁엔 버터에 구운 가지나 주키니 호박, 그리고 두부 스테이크로 깔끔하게 마무리. 속도 가볍고 잠도 잘 와요. 저탄고지는 절대 고기만 먹는 식단이 아니에요. 좋은 지방, 건강한 단백질, 신선한 채소 조합이 핵심이죠. 우리 40대, 이제는 몸한테 좋은 거 챙겨줘야 할 때잖아요. 하루 두 끼만 바꿔도 몸이 달라져요. 조금씩 같이 해봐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